여러분과 내게 가장 복된 소식, 누가 십억을 딱 줬다. 그게 복된 소식이에요? 아니면 당신 죽는 영혼 살려놨어? 이것이 복된 소식이에요. 십억이 중요해요? 생명이 중요해? 생명이에요, 여러분요. 복음이 뭐냐? 기쁜 소식이 복된 소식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에서 이탈된 것을 죄인이라 그래요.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탈된 것을 예수님을 통하여 원형복구 시켜주는 것이 예수예요. 모든 사람이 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다 죽었어요. 육신과 혼만 있어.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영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과 영으로 사는 게 예수 믿는 거거든. 밤새고 꼬박꼬박 세웠어도 사랑하는 사람이 왔다 그러면요, 자다가도 뻘떡 나와. 그게 사랑의 힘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잖아. 그럼 세상 사람의 사랑도 괴력이 나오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초자연적인 괴력이 나와요. 영광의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임했어요. 그 능력을 다른 사람에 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직분자의 삶이에요. 초자연적인 괴력이 내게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시길 바랍니다.